해삼은 중국에서 새둥지, 상어 지느러미 등 진귀한 여덟 가지 음식 중 최고로 꼽히고 있으며 중국의 모든 왕조 황실에 이용된 고급 음식인데요. 때문에 일반 백성들은 거의 맛보기 힘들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주로 바다의 인삼이라 불리며 약선 재료로 많이 사용되는데요. 해삼에는 보혈 기능이 있어 빈혈 예방 치료는 물론 간장의 운동까지 원활하게 해줍니다. 고단백질 음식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 해삼 속에는 열여덟 가지의 아미노산도 들어있습니다. 해삼 하나에 아미노산, 고도 불포화 지방산, 비타민, 미네랄 오십 종 이상의 천연 영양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니 그야말로 영양 덩어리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는 약 천오백여 종의 해삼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중 우리나라에는 약 열네 종의 해삼이 서식합니다. 그중 상업적으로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게 바로 이 돌기 해삼입니다. 돌기 해삼은 우리나라 전 연안에 걸쳐 고르게 분포하고 있습니다. 색깔에 따라 일반적으로 청해삼, 흑해삼, 홍해삼 등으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간혹 온몸이 하얀 백해삼이 발견될 때도 있습니다. 돌기해삼은 몸에 가시 모양의 돌기가 솟아나 있어 붙여진 이름인데요. 배 쪽은 움직일 수 있는 관족이 있으며 입 주위에는 약 스무 개의 촉수가 있습니다. 등 쪽에 가시 모양으로 솟아나 있는 돌기는 사 열에서 육 열까지 매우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해삼의 성장에 적합한 수온은 보통 팔 도씨에서 십오 도씨 사이인데요. 일부 영하 혹은 영상 삼십 도씨 등에서 견디는 개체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십팔 도씨 이상은 위험합니다. 장시간 노출될 경우 해삼이 녹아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해삼은 수온이 일반적으로 이십일 도씨 이상이 되면 체중이 약 오십 퍼센트 이상 줄고 먹이 활동을 중단한 채 은신처에 숨어 여름잠을 자는데요. 이 기간은 구십 일에서 백 일 정도 지속됩니다. 여름잠을 자는 수온은 지역, 시기 등 여러 가지 여건에 따라 매우 다양하게 나타나는데요. 어떤 해삼은 수온이 십팔 도씨인데도 여름잠을 자기도 하고 또 어떤 해삼은 수온이 이십삼 도씨인데도 여름잠을 자지 않기도 합니다.
해삼은 해조류나 퇴적물 등에 있는 유기물을 먹고 삽니다. 섭취한 먹이들은 무기물화되어 다시 항문으로 뱉어내는데요. 이 때문에 친환경 정화생물 또는 바다의 청소부라고도 불립니다. 해삼이 성숙하는 시기는 보통 생후 이 년부터입니다. 이 년생 혹은 체중 백 그램 이상이 되면서부터는 산란도 가능한데요. 그러나 산란을 위한 가장 이상적인 크기는 보통 체중 이백 그램 이상일 때부터입니다. 해삼의 성숙은 보통 수온 십삼 도씨부터 시작됩니다. 십오 도씨에서 십칠 도씨 전후가 되면 산란도 가능한데요. 최적 산란 수온은 십칠 도씨에서 이십 도씨이며 지역마다 차이는 있지만 보통 오월에서 칠월 사이에 이루어집니다. 우리나라에서 해삼에 대한 본격적인 연구를 시작한 건 천구백구십 년부터입니다. 해삼의 어획량이 점점 줄어들었기 때문인데요. 이때부터 국립수산과학원에서는 해삼 종묘 생산 기술을 개발해 보급하기 시작했는데 해삼 종묘의 생산은 기술적으로 어렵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지자체에서는 해삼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 매년 해삼 종묘를 생산해 연안에 방류하고 있는데요. 해삼 종묘 방류 사업 등의 여러 노력으로 해삼 생산량은 이천 톤 내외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천십육 년에는 이천백십삼 톤, 약 이백이십팔억의 생산 금액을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해삼 양식은 실내에서 종묘 생산 후 자연에 방류하거나 종묘를 축제식 또는 가두리식으로 양식장에 입식하여 양성합니다. 자연 상태의 경우 해삼의 산란은 수온 십오 도씨에서 십칠 도씨 전후부터 이루어지는데요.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남부지방의 경우 보통 사월 중순부터, 남부지방 위쪽부터는 조금씩 늦어져 동해의 경우 유월부터 종묘 생산을 시작합니다. 산란기 해삼의 경우 생식소 중량은 체중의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요. 성숙 상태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이백 그램 이상의 해삼의 경우 일반적으로 약 이백에서 오백만 개 정도의 알을 낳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은 자연 산란기에 비해 삼 개월 정도 앞당겨 조기 종묘 생산을 하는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자연 산란기인 오월에서 칠월 사이에 생산합니다.
해삼은 마리당 이백 그램 이상을 적정 크기로 보는데요. 물론 이보다 작은 개체도 방란 방정을 하지만 산란량도 적고 알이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피한다고 합니다. 해삼은 수온 변화만으로도 산란 자극이 가능하므로 어미로 쓸 해삼을 채집할 때에는 특히나 온도 변화에 유의해야 하는데요. 채집 장소의 수온과 수송 시의 수온을 비슷하게 맞추어 운반해야 합니다. 특히 사람의 손은 해삼의 체온보다 높기 때문에 맨손으로 해삼을 만질 경우 해삼의 급격한 온도 변화가 생기거나 스트레스를 줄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 해삼은 산란하지 않거나 내장을 배출하는 일이 종종 일어나기 때문에 어미 해삼을 채집할 때에는 직접적인 열을 차단할 수 있는 면장갑 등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어미 해삼을 수용하는 육상수조의 크기는 최소 일 톤 이상이 좋으며 수조의 재질은 콘크리트, 피피, 에이비에스 등을 주로 사용합니다. 어미 해삼을 수용한 뒤부터는 수온을 조절해 십육 도씨를 넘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요. 주로 십팔 도씨에서 산란을 시작하므로 이보다 낮은 수온을 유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산란을 위해 암수는 삼 대 일의 비율로 넣어두는 것이 좋은데요. 이때 암수 구별은 방란, 방정이 시작되면 알 수 있습니다. 해삼의 산란을 촉진하는 방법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수온 자극입니다. 본래의 해수보다 오 도 정도 수온을 높이면 수컷이 정자를 내뿜기 시작하는데요. 몸에서 하얀 줄기를 뿜어내는 것이 바로 수컷입니다. 이때 수컷은 가능한 정자가 멀리 갈 수 있도록 몸을 이리저리 흔듭니다. 물속에서 수컷의 정자를 감지한 암컷은 방란을 시작합니다. 암컷의 난자는 분홍색을 띠고 있는데요. 난자와 정자는 이렇게 물속에서 만나 수정이 됩니다. 필요 이상의 정자는 기형란의 발생을 유발하므로 방란, 방정이 끝나면 수컷을 뜰채로 건져 다른 수조에 수용하도록 합니다. 수온 자극 외에도 산란을 유발하는 방법은 다양한데요. 수조에서 관리하던 어미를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노출시키는 간출 자극법과 상온에 사십 분간 노출된 어미 해삼의 복부를 압박해 자극하는 표면 자극법, 수컷의 정소를 추출해 여과시켜 정자 현탄액을 제조한 후 암컷이 수용된 수조에 살포하는 정자 현탄액 살포법이 있습니다. 물속에서 수정이 이루어지면 이후 수정란은 서서히 바닥에 가라앉게 되는데요. 수정란이 바닥에 쌓이게 되면 아래 산소 공급이 안 돼 부화율이 떨어지므로 에어를 공급해줍니다. 수조 안의 수정란은 수거한 다음 여과 해수로 사, 오 회 이상 세란 과정을 거쳐 부화 수조에 일, 이 리터당 두 개체 밀도로 수용해줍니다.
수정된 알은 난발생 과정을 거쳐 유생으로 변하는데 일반적으로 수온 이십일 도씨에서 약 서른여섯 시간이 소요됩니다. 부화 후 약 칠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아우리쿨라리아, 돌리올라리아, 펜탁툴라 총 삼 단계의 유생 시기를 거치는데요. 아우리쿨라리아와 돌리올라리아는 부유유생, 펜탁툴라 유생부터는 부착기 유생으로 부착기질에 달라붙습니다. 이것이 바로 해삼의 유생입니다. 수정 후 서른여섯 시간이 지나면 아우리쿨라리아 유생이 되는데요. 입, 식도, 위, 항문이 만들어져 먹이를 먹기 시작하면서 모양도 변합니다. 오 일에서 육 일이 지나면 다섯 쌍의 투명한 유구가 형성되어 별 모양에 가깝게 되는데 수정 후 칠 일에서 팔 일이 경과하면 돌리올라리아 유생으로 변하여 입 주변에 촉수가 모여 타원형의 공 모양이 되고 팔 일에서 구 일이 되면 펜탁툴라 유생이 되어 물속에서 떠돌아다니던 부유유생 시기를 마치고 본격적으로 부착 생활을 하면서 표면에 돌기가 돋아나기 시작합니다. 해삼 유생 사육 기간 동안 수조내 환경은 먼저 수온 이십일 도씨, 염분 삼십삼 피에스유, 용존 산소량 칠에서 팔 피피엠, 피에이치는 팔 정도를 유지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해삼은 야행성으로 어두운 곳을 좋아하는 생태를 감안하여 배양장 내 모든 창문은 암막 커튼을 설치하여 빛을 차단하는데요. 해삼 유생사육은 수조 분조에 의한 무환수 방법으로 사육합니다. 무환수 방법은 무엇보다도 사육 유생의 밀도가 중요한데요. 일반적으로 종묘 생산 기술이 앞서 있는 중국의 경우 유생의 사육 밀도를 일 리터당 이백오십 개체로 조절하여 사육하고 있습니다. 먹이는 수온 이십일 도씨 조건에서 보통 수정 후 사십에서 사십팔 시간이 되는 시점부터 공급하는데요. 이 시기에는 식물 플랑크톤, 건효모, 홍효모, 염조분, 스피루리나 및 이엠균을 먹이로 줍니다. 이 먹이는 아우리쿨라리아 유생 초기에 입과 위가 형성되고 식도가 연동운동을 하기 시작하는 시기부터 부착기 유생인 펜탁툴라 유생까지 공급해주는데요. 먹이는 유생의 사육 밀도가 일 밀리리터당 영 점 이오 마리를 기준으로 사육수 일 톤당 약 일에서 일 점 삼 피피엠의 농도로 공급합니다.
건효모, 홍효모, 염조분 및 이엠균을 공급할 경우 건효모, 홍효모는 톤당 영 점 일 피피엠, 염조분은 영 점 영팔사 피피엠, 이엠균은 일 점 영 피피엠을 기준으로 하루 삼 회 또는 사 회를 공급하며 유생이 커갈수록 양을 증가시켜줍니다. 이엠균은 먹이로서의 기능도 하지만 수질 정화 효과도 뛰어난데요. 먹이 종류와 공급량은 유생의 상태에 따라 수시로 바뀌는데 건효모와 스피루리나만 공급해도 유생사육이 가능합니다. 보통 위 속의 먹이 개수가 열 개 이하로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하며 너무 많은 먹이는 폐사 확률이 증가하므로 수시로 관찰하여 먹이 공급 횟수, 종류 및 공급량을 조절해줍니다. 수정 후 유생이 어린 해삼이 될 때까지 수조에서 키워주는데요. 수정 후 약 칠 일에서 십 일 전후 돌리올라리아 유생 시기가 되면 수조 안에는 부착 유도를 위한 부착기를 투입합니다. 바로 채묘를 하는 것인데요. 부착을 하는 유생은 세 번째 단계인 펜탁툴라 유생인데 돌리올라리아 유생에서 펜탁툴라 유생으로 변하기까지 네 시간 정도밖에 소요되지 않기 때문에 미리 부착기를 넣어주어 부착을 유도해 주어야 합니다. 채묘를 위한 부착기의 일반적인 자재로는 플라스틱 재질의 판 또는 염화비닐 골파판을 사용하는데요. 파판의 크기는 보통 가로 삼십이 센티미터, 세로 삼십칠 센티미터의 직사각형 모양이며 이러한 판을 열다섯 장에서 스무 장씩 넣을 수 있는 채묘틀을 이용하면 좋습니다. 채묘 시 파판 한 장당 오백 마리 이내가 붙으면 알맞은 밀도로 봅니다. 수정 후 십이 일, 부착기 투입 후 사 일째부터는 치삼 사육을 하는데요. 유생사육과 치삼 사육 환경은 먹이 종류, 공급량 등에서 차이가 있을 뿐이며 그 외에는 거의 동일합니다. 단지 유생은 유수식으로 사육하면 유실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지수식으로 사육하며 치삼은 부착기질에 붙어 있어서 물을 흘려보내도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유수식으로 사육하는 차이가 있습니다. 부착기를 투입한 지 약 사십 일에서 오십 일 정도 지났을 때 부착판을 수조바닥과 수직이 되게 세워준 후 첫 번째 환수를 해주는데요. 환수는 빈 수조에 사육수를 채운 후 옆칸으로 부착기를 옮기는 일일 일 회전으로 실시합니다. 어린 해삼을 키우는 동안에는 이처럼 오 일에서 육 일을 주기로 밀어내기 방식의 환수를 해주는데요. 부착기를 옮기고 난 후 수조 바닥과 벽면에 붙어있는 새끼 해삼은 육십 마이크로미터 뜰채로 걸러 부착기 위에 골고루 뿌려줍니다.
벽면 및 수조 바닥에 붙은 개체들은 수조에 나누어 수용합니다. 부착 이후 사십 일 정도까지는 개구용 사료에 배합사료 혹은 해조류 분말 등을 섞어서 주되 개구용 사료를 점차 줄여가는 식으로 조절해서 주면 되는데요. 먹이는 매일 아침 저녁 각각 이 회로 체중의 삼에서 오 퍼센트를 공급해주도록 합니다. 해삼 사료들은 대부분 중국산이었지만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국산 배합 사료를 개발해 관련 기술을 국내 사료회사에 이전하여 생산하고 있습니다. 물론 품질도 전혀 뒤떨어지지 않습니다. 선별은 유생이 부착 후 채색이 완료되고 먹이에 적응하는 시기인 채묘 후 약 사십 일경에 처음 시작해서 최소 일 그램 이상의 치삼이 될 때까지 약 오 개월간 한 달 간격으로 해주면 됩니다. 채묘 후 사십 일경에 이루어지는 일 차 선별의 경우 수조 배수구의 출구에 촘촘한 망을 대면서 수조 안의 물을 빼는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물을 빼기 시작하면 수조 바닥에 가라앉은 여분의 먹이 등 찌꺼기들이 망에 걸러지는데요. 이 과정에서 어린 해삼은 빠져나가지 않고 찌꺼기만 빠져나갑니다. 이때 거름망 위에 남은 사료 찌꺼기 등을 적당히 제거하고 난 뒤 남은 해삼들은 미리 준비한 빈 수조로 옮겨주는데 이 빈 수조에는 미리 부착기를 넣어놓고 해삼들을 이 빈 수조에 다시 풀어놓습니다. 이 해삼들은 부착판에 다시 부착해 점점 성장하게 되는데 이와 같은 방식의 분망 및 선별을 약 한 달 간격으로 합니다. 해삼이 더 성장하게 되면 선별기를 사용해 선별합니다. 일반적으로 중국에서는 어린 해삼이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일 그램까지 자라면 비용 절감 및 양식 효율성을 위해 좀 더 큰 해삼으로 사육하기까지의 중간 종묘 양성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어린 해삼을 일에서 칠 그램 크기로 사육해 바다에 방류하고 있습니다. 실내에서 이렇게 육 개월 정도 사육한 어린 해삼은 평균 일에서 삼 그램 정도 성장하는데요. 가장 크게 자란 해삼은 십 그램을 넘기기도 합니다. 종묘를 육상수조에 넣어서 일 년 정도 키우면 빨리 성장하는 개체들은 백 그램 이상의 상품 크기까지 키울 수 있는데 종묘 가격, 사료 비용, 질병 등의 문제로 경제성이 확보되지 않아 잘 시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는 축제식, 가두리식 방법으로 시험 양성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축제식 양식은 조수간만의 차를 이용하는 것인데 바다의 물을 육지의 호지로 유입시키고 이때 자연적으로 들어온 먹이로 해삼을 키우는 방법인데요. 별도로 사료를 공급하지 않아도 되고 필요할 때 언제든지 쉽게 수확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가두리식 양식은 기존 전복 가두리를 이용해 전복 대신 해삼을 키우는 방법으로 먹이도 전복이 먹는 해조류로 키울 수 있는데요. 축제식 양식과 마찬가지로 계획 생산이 가능하고 기존 가두리식 양식 품종을 대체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삼은 어떤 환경을 좋아할까요? 해삼에게 있어 적정 염분은 보통 이십오에서 삼십오 피에스유 사이인데요. 자연 서식지의 경우 수온은 삼에서 이십육 도씨, 염분은 이십이 점 칠칠에서 삼십이 점 삼사 피에스유 정도입니다. 일 년에 오 점 구 센티미터, 이 년 십삼 점 삼 센티미터, 삼 년 십칠 점 육 센티미터, 사 년 이십 점 팔 센티미터의 크기로 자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해삼은 일반적으로 백오십에서 이백 그램 이상이 되면 수확합니다. 이는 건해삼으로의 가공까지 고려하기 때문인데요. 이 크기까지의 사육기간은 보통 이 년에서 삼 년 정도가 필요합니다. 해삼의 수익성은 높은 편이지만 그만큼 고도로 숙련된 기술과 많은 노동력을 필요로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해삼 양식이 쉽지 않은 이유인데요.
현재 그 전복하고 해삼하고 이렇게 그 키우는 이렇게 먹이 방법만 좀 다르지 전복 대체 품목으로도 가능합니다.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먹이 주는 방법에 있어서 전복은 생미역 생다시마를 먹지만은 해삼 같은 경우는 말려서 주면은 먹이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사료를 사용하지 않고 현재 전복을 키우고 있는 시스템에서 거의 비슷하게 양식 관리를 하면 된다고 봅니다.
향후 앞으로 이런 축제식이나 가두리 양식 부분이 기술이 확립이 되고 정립이 된다면 이런 부분들을 활용을 해서 현장에 계시는 어민들이 보다 많은 해삼을 생산할 수 있게 될 것이고, 이를 토대로 수출이 증대가 돼서 결국은 어민들의 소득 증대에 커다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해삼 양식은 조금 까다롭지만 분명 고수익 양식 품종임엔 틀림없습니다. 머지않아 수출 효자 품목으로서의 해삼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